반갑습니다. 호기심맘입니다. 점심 맛있게 드셨나요? 이곳 거기는 비가 오고 있습니다. 노래방 배움터 45일째입니다. 노래방 배움터 45일을 하면서 많은 것들을 배웠는데 제가 조금 전에 100번 부른다는 나의 사람아를 불렀습니다. 저 혼자 그 노래를 듣다가 어떻게 어떻게 생각하다 결국은 제가 외우고 하는데 불구하고도 오랜만에 노래방 왔는데 실수가 엄청났습니다. 사장님이 서비스 시간도 줬는데 불구하고도 지금 벌써 36분이 흘렀거든요. 36분 동안 계속 먼저 하고 실수하고 다시 하고 찍어보고 기분이 다운되면 다운되는 만큼 목소리가 다운되고, 그리고 또 노래를 부를 때 딴 생각을 하게 되면 가사를 잊어버리고 완전하게 내 몸이 익히지 않아서 어떤 감정이나 그런 생각들이 이 가사에 있지 않고 소리에 있지 않을 때 실수는 반복되고 그러한 것들은 작은 유혹들이라고 느껴집니다. 그런 작은 유혹에도 흔들리는 자신이지만 자신의 길을 가기 위해서 제일 먼저 오자마자 시간이 2분이 지났었어요. 그래서 노래방 번호 82012 눌러서 실수를 하고 다시 하고 목소리를 낮추려고 했는데 처음부터 올리니까 그냥 한 곡을 쭉 높게 불렀어요. 목소리가 안 나오더라고요. 발성이나 이런 것을 연습한 게 아니니까 더더욱이 더 힘들더라고요. 나의 사람아를 하면서 제가 자신만의 노래로 부르기 위해서 한 행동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은 이 곡은 노래방에 오면은 한국어 노래 가사에 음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들어보면 일어 가사는 음이 다릅니다. 한국어의 가사에 맞춰서 처음부터 부르다 보니 같은 한 가지 음에서 네 개의 언어를 불렀습니다. 처음 그걸 시도할 때 자녀가 뒤에 있었는데요. 자녀가 촬영을 하고 제가 했었는데 한국어도 불러보고 영어도 불러보고 한국에서 중국어도 불러보고 일어도 불러봤습니다. 처음 불렀을 때 오히려 저음이 더 편안하더라고요. 그런데 이 마이크의 울림에 자꾸 소리를 이기고 싶다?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 다음 날도 그 다음에도 오고 자주 와 있었는데 목소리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나의 사람아를 늦게 부르고 초반부에는 이태리 가곡을 오히려 먼저 불렀어요. 이태리 가곡을 부르고 난 뒤에 그 다음에 부르고 그랬었고, 나의 사람아 곡은 일단 미스터 파워 힘이 좀 빠졌을 때는 무조건 1번 노래입니다. 1번 노래. 그렇게 하고 다른 곡으로 넘어가고 그랬습니다. 말을 20분을 할 수 있을까? 20분에 도전을 해볼까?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뭘로 얘기할까? 뭐, 주제. 주제가 있어도 말은 그 주제 하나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스토리도 있어야 되고 거기에 대한 배움도 있어야 되고, 그래서 참 어렵습니다. 노래 부르러 와서 말 연습을 <laughs> 하고 있습니다.
자, 남은 시간도 행복하시고 저는 부르고 싶은 곡 부르겠습니다.